네, 이제 문간이 우리가 흔히 말하는 그런 문간방 할 때 그 문간인데요. 그 뜻을 저희가 찾아봤더니 그 사람들이 모여서 이렇게 놀고 어울리는 사랑방 같은 공간 이런 정도로 설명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 흔히 문간방 할 때는 대문 곁에 있는 방을 문간방이라고 하는데, 그런 것처럼 이제 그 집 밖과 집 안에 중간 정도에 위치하는 공간이니까 우리가 이제 좀 의미를 담아서 청년들과 세상 사이에 우리가 있으면서 청년들이 세상에 나가서 열심히 일하고 공부하다가 좀 피곤하고 지치면 문간에 와서 좀 쉬고, 그러다가 또 다시 세상에 나가는 그런 문간방 같은 그런 곳이 됐으면 좋겠다. 우리가 그런 일을 하면 좋겠다. 이런 의미로. 근데 지금에 와서는 여기를 통해서 나에게도 많은 일이 일어나고 있고 일어났고 또 앞으로도 일어날 거를 느껴져요. 늦게. 내 삶에도 큰 영향을 주는 곳이구나. 단순히 내가 와서 일만 하는 곳이 아니라 그런 곳인 것 같아요. 어떤 재밌는 일들이 펼쳐질까. <laughs>
기대하게 되나요?
그렇죠. 예. 지금 구상하는 것들을 다 하게 된다면 굉장히 신나고 재미있는 곳이 그런 게 될 것 같아요. 저희는 이 식당을 150개를 하고 싶고요. 수도권에 여건이 된다면. <laughs> 그리고 계속해서 다양한 청년 문화 활동을 하고 싶어요. 저는 청년들이랑 재밌게 놀고 싶어서 저희가 구사하는 것들 가운데는 이제 이를테면 이제 그러니까 아직 딱히 명칭을 정하지는 않았지만 일종의 게스트하우스 같이 외국이나 이제 저희가 까미노 걸으면서 그런 생각도 했는데 거기에 집을 하나 빌려서 우리가 알베르그를 한번 운영해 볼까? 그러니까 한국에서 청년들을 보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돈은 못 줄 수 있지만 그런 기회와 장소를 제공해 줄 수 있지 않을까. 청년들이 알베르그 운영하다가 시간 나면 자기들이 여행도 좀 하고, 네, 그래요. 그 다음에 또 청년들이랑 청년 희망로드를 통해서 까미노뿐만 아니라 전 세계 여러 곳을 가보고 싶기도 하고, 내년에는 그래서 요트를 타고 바다를 건너볼까 이런 생각도 있어서 지금 조금씩 공부를 하고 있는데, 그런 거나 아니면 또 아프리카를 한번 갈까, 예, 그런 저런 생각들, 그런 걸 계속 구상하고 있어요. 청년들이랑 같이 하면 재밌겠다 싶어서. 많이 힘들겠지만 끝까지 포기하지 말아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어떤 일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끝까지 포기하지 말아달라. 힘들면 자포자기하게 되죠. 저절로 무너지는 건데 마지막까지도 정말 자포자기하지 않아요? 누군가가 내미는 손도 잡을 수가 있거든요. 내가 자포자기하면 누가 손 내밀어도 잡지 않게 되니까. 그런 의미에서 포기하지 말고 희망을 잃지 말아줬으면 하고 부탁드리는 거죠.